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후방 계속하세요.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깜짝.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계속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가동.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준비하라. 가능한 한 빨리 해당 지역을 차지해야 한다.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예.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아이씨고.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갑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더 필요해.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집중광
천상석 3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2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훌륭한 전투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무슨 일이죠?
거긴 건설 못해.
계속하세요. 에이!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특급 배달 갑니다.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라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무슨 일이죠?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있어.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전투에서 우리 전사들의 손실이 컸다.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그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엔 건설 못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천상석 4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했습니다. 아몬은 이제 그걸로 우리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네. 예, 대장.
그 배달 하나 보낼게. 야, 나쁜 양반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은폐된 유닛이
준비되었습니다.
어이, 좀 서두릅시다. 쉬운 일이지. 예. 어이, 좀 서두릅시다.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어이, 좀 서두릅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쉬운 일이죠. 문제 없습니다. 라자. 쉬운 일이죠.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훌륭하군. 목표를 확보했다. 기사단의 힘에 맞설 자는 없다.